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나이가 들면 왜 혈압이 오르는 것일까요? 너나 할 것 없이 혈압이 오르는 걸로 걱정하시지, 나이가 많은 사람들 중에서 혈압이 낮아서 걱정하시는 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단 이런 거는 있어요. 혈압이 많이 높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뭐 위쪽 혈압이, 수축기 혈압이 한 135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미리 혈압약을 처방받아 가지고 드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기 혈압이 혈압약을 먹고 나서 평소에 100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드물게 그런 분들은 사실 혈압약을 끊으셔야 되고, 나이가 들면 한 140, 150, 어쩌다가 150 나오는 건 괜찮거든요. 한 140 정도까지도 자기가 컨디션이 괜찮으면 그거는 그대로 두는 것이 더 나은데도 오히려 사람들이 좀 지나치게 약에 의지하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약에 의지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혈압약을 굉장히 많은 분이 먹고 계시죠. 근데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혈압약을 먹다가 점점 혈압이 더 올라가지고 자꾸자꾸 약 용량이 높아지는 거예요. 제가 한 25년 전에 처음에 이제 그 사람들이 먹는 약을 이렇게 보았을 때는 다 한 가지 성분으로 된 혈압약을 먹고 계셨거든요. 뭐 테놀민 같은 게 제일 많이 처방받는 약이었고, 테놀민도 25ml 먹는 분도 많았어요. 테놀민의 가장 일반적인 용량은 50ml인데 그거 반밖에 안 되는 25ml를 먹고 계신 분들도 많았거든요. 요즘에는 혈압이 140이 안 되는 분들한테도 병원에서 거의 복합제를 처방하시더라고요. 겉으로 보기에는 한 알인데요. 그것이 두 가지 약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알고 보면 하나를 처방한 것 같지만 두 알을 처방한 격이 되는 거예요. 병원에서 처방하는 그 처방 수위 자체가 좀 올라갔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람들도 이제 건강에 대한 그런 염려, 또 이렇게 중풍이나 이런 거 걸려서 이렇게 몸 반쪽을 못 쓰고 이런 분들 봤을 때 그 모든 원인을 혈압에 지목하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그냥 자기가 혈압이 그렇게 많이 높지 않는데도 미리 혈압약을 먹어가지고 그런 위험을 피해 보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아주 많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나이가 들수록 혈압이 오르는 것은 그냥 당연한 요즘의 추세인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 이래요. 자기는 분명히 저혈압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혈압이 됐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면 왜 우리의 혈압이 오르는 것일까요?
혈압이 오르는 이유 좀 살펴봐야 되잖아요. 제가 약대에서, 약학대학에서 고혈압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병리학 책을 봤었는데요. 그냥 아주 심드렁했어요. 원인을 모른대요. 제가 왜 심드렁했겠어요? 병리학 책을 봤을 때 원인을 안다라고 나와 있는 병명이 거의 없거든요. 다 원인을 모른대요. 그런데 고혈압도 원인을 모른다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태성 고혈압이라는 말을 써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약국에서 사람들을 수십 년 동안 살펴봤고, 또 제가 좀 특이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저만 있는 무슨 비타민 메가도스 요법 하고 있고, 또 제가 만든 좀 특이한 약 생기산 이런 거 쓰면서 많은 그 질환자들을 제가 만나잖아요. 일반 평범한 약국에서는 하지 않는 굉장히 독특한 일을 제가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원해서 이렇게 한 거 아니고요. 어떻게 된 영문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제가 이런 많은 분들을 만나서 그 자료가 축적되어 가지고 항상 새로운 지평이 열리는 것을 경험해 온 것 같아요. 제가 고혈압 환자들 치료된 사례를 셀 수 없이 많이 볼 수 있거든요. 매일매일 그런 이야기들 가운데서 고혈압 약 졸업했다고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살고 있어요. 원인을 몰랐는데 이런 분들을 만나서 경과를 지켜보다가 이제 원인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원인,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신선하기도 하는 건데요. 이 원인은 한마디로 말해서 혈관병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나이를 먹잖아요. 저도 점점 이제 한 해 한 해, 지금 올해 제가 먹은 나이, 제가 처음 먹은 나이잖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죠. 우리는 노인들을 볼 때 저분들은 옛날부터 노인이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다 그분들도 처음 먹어보는 그 나이인 거예요. 나이를 먹는다라는 건 노화잖아요. 그러면 그냥 온 몸으로 손가락 끝에서부터 발가락 끝까지 그냥 머리카락, 피부, 속이든 겉이든 우리가 속속들이 느껴요. 얼마나 이 노화가 무섭게 우리 몸에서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맥락에서 보았을 때 이 혈압이 오르는 것 가장 중요한 노화 현상의 하나인 거예요. 혈관이 노화되는 거죠. 혈관이 노후화되는 거예요. 게다가 그것이 이제 현대 우리 식생활 습관, 생활 습관 이런 거랑 딱 결부돼 가지고 그래서 고혈압이라는 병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화가 된다라는 거 모든 면에서 신경이 둔화되잖아요. 여러분, 눈을 떴다가 감았다가 감았다가 떴다가 할 때 이게 사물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제가 그걸 느끼거든요. 한 10년 전이랑 지금이랑 제가 비교했을 때 이 눈이 굉장히 무뎌졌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사물을 보는데요. 이게 사물의 초점이 맞춰지는데 시간이 옛날보다 훨씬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몸의 혈압을 조절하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시스템이 원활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늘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 받고 또 평소에 생활 습관이 주로 기름진 거 많이 먹고 단 거 많이 먹고 운동은 적게 하고 긴장 많이 하고 잠이 부족하고 뭐 이런 패턴이잖아요. 현대인들이 거의 다. 이것이 다 혈압이 올라가는 패턴이거든요. 스트레스가 올라가고 교감신경이 흥분되는 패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이제 교감신경이 다시 내려가고 부교감신경이 이제 활성화되면서 좀 편안한 수면 모드, 휴식 모드로 가는 이 시소 작용이 잘 되어야 되는데요. 나이가 들면 이 눈의 초점이 빨리 안 맞춰지는 것처럼 교감신경이 한번 올라갔던 것이 내려오질 않는 거예요. 이게 부교감신경한테 다시 바톤을 넘겨줘서 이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교감신경이 올라간 상태에서 계속 우리 몸이 굳어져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고혈압이 되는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래요. 그러니까 가장 큰 원인은 음식, 너무 기름진 거 많이 먹고 운동 안 하고 또 그 몸에 그래가지고 노폐물이 많이 쌓이고 항상 스트레스 받고 몸이 뻣뻣하게 굳어 있고, 이것이 우리 겉에 정신이나 뭐 이렇게 골격이 왜 이렇게 살이 뻣뻣해지잖아요. 운동 범위가 좁아지고 이 다리나 팔이나 이런 부분이 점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 범위가 좁아지거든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속의 내부 장기의 조절력도 그냥 뻣뻣해진다라는 거죠. 둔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내려가지를 않는다, 그런 거예요. 마치 우리가 가까운 것만 계속 보다 보면 멀리 있는 게 안 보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혈압이 계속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내려갈 줄을 모르게 되어가지고 이게 고혈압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뻔히 잘 아는 거 있어요. 동맥경화. 혈관이 딱딱해지는 거예요. 이 피부만 탄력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혈관이 탄력이 없어져요. 제가 환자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병원에 가면 모세혈관의 탄력성을 검사하는 시험 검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검사를 받으면 혈관 나이가 나온대요. 그래서 자기가 나이 40밖에 안 됐는데 세상에 혈관 나이가 60이다, 80이다. 약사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저 큰일 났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면 전신의 거의 모든 혈관이 다 굳어져 있고 막혀 있고 혈관 속이 좁아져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동맥경화 진단이 나오고요. 그런 분들은 또 세세하게 증상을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렇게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관 상태가 좋지 않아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질환 그 증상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너무 어처구니 없게도 여러분 수족냉증 있죠. 이게 혈관 질환이라는 거 여러분 혹시 아세요?
저는 손발이 찬 사람을 많이 봤는데요. 저만 해도 손이 찬 편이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체질에 따라서 좀 차다, 따뜻하다 이게 아니라 한여름인데도 에어컨 바람을 쐴 수가 없고 아직 얼음이 얼기 전인데 자기 발 뒤꿈치는 얼음이 달린 것처럼 그냥 꽁꽁 얼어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많이 이상하잖아요. 그리고 다리가 시려가지고 실내에서도 이게 다리에다가 막 발토시 하고 있고 뭐 몇 겹씩 여기다가 뭘 감고 그런 분들 제가 많이 봤거든요. 어떤 사람은 이 등에 차가운 얼음물을 끼얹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가 하면 또 정반대도 있어요. 이 등에서 열이 나가지고 잠을 잘 수 없다는 분들도 있거든요. 우리 몸의 어떤 부분이 지나치게 차가운 사람들은요, 신기하게도 다른 부분은 얼음처럼 차갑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자기가 그 차가운 그 부분에 지목해가지고 이 수족냉증, 뭐 수족뿐만 아니라 뭐 이렇게 정강이 이런 데가 시린 사람들도 있고 등이 시린 사람들도 있는데, 하여튼 그렇게 차가우면 내 몸이 냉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뭐 생강이나 뭐 열날 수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보약 같은 거를 뭐 계속 드시는 거죠. 그런데 그거 아무리 먹어도 점점 몸은 더 차지고 몸은 더 힘들고 피곤하거든요. 제가 그런 분들을 치료하다가 알게 됐어요. 그게 혈관 질환이라는 거. 이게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면서 또 혈관이 막히면서 그 부분에 피가 통하지 않는 거였어요. 여러분, 혈액순환이 안 되는 순간 그 부분이 얼음처럼 차가워져요. 근데 이렇게 돼서 그게 수족냉증이나 어떤 한 부분에 열이 많고 적고 얼음처럼 차갑고 이런 증상이 생긴 사람한테 뜨거운 거를 먹이면 어떻게 될까요? 열나는 부분은 열이 더 나요. 우리가 현대인들한테 가장 열이 많은 부분이 가슴이거든요. 우리 전부 다들 화병 갖고 있어요. 화병이 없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심지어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도 화병이 있는 거예요. 그 아이가 그렇게 말 안 듣고 주의력이 없고 산만하고 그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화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약 생기산이 왜 화병 치료제잖아요. 저거를 제가 혈관 치료제로 쓰고 있는데요. 저게 혈관을 청소하더라고요. 참 신기하게도 혈관을 청소하는 약은 지금 현재까지 나온 게 없거든요. 근데 저희 약국에서는 혈관 청소가 아주 자연스러운 일상이에요. 생기산과 비타민C 고용량 요법을 하면 거의 웬만한 혈관은 다 청소되어 가지고 혈압이 높은 사람은 혈압이 내려가고요. 여러분, 신기한 거는 혈압이 낮은 사람은 혈관 청소를 하면 혈압이 올라가요. 무슨 말이에요?
혈압이 지나치게 낮은 것도 알고 보면 혈관 문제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혈관의 탄력성, 그리고 노화 때문에 생긴 신경의 둔화, 이런 것들이 지나친 저혈압, 지나친 고혈압의 원인으로 지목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것이 신경이 지나치게 빨간불이 켜져 있다라는 신경질환을 얘기하잖아요. 이런 신경성에 의한 거, 그 다음에 노화로 인해 가지고 뻣뻣하고 막히고 좁아져 가지고 생긴 그런 게 합쳐져 가지고 고혈압이 생기고 수족냉증이 생기고 뭐 여러 가지로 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몸에 이상이 생기는 건데요. 이런 거를 그 생기산과 비타민 C 요법을 하게 되면 놀랍게도 그 차가웠던 부분에서 열이 난다는 거예요. 생기산을 먹고 열난다는 사람들 때문에 제가 제일 충격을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생기산은 제가 원료 몇 가지를 제가 전에 공개를 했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생기산은 찬약 내지는 시원한 약이에요. 전체적으로 약성이 이것은 시원한 약이거든요. 저는 찬약이라고 생각했는데 사람들한테 써봤을 때 찬약이 아니라 시원한 약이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왜냐하면 몸이 얼음처럼 차가운 사람한테 썼을 때 열이 나게 만드는 거니까 어떻게 차가운 약을 써서 열이 나게 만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 가지 약이 합쳐져서 전체적으로 약성은 시원한 약에 속하는 것이고, 그래가지고 이 시원한 약을 먹고 사람들이 화병이 풀리고요. 그래서 막 짜증을 내고 신경질을 내고 그냥 주의력이 산만한 아이들이 얌전해지니까요. 그리고 빵긋빵긋 웃고 다녀요. 어른들도 이런 말을 해요. 약을 먹으면 약사님 마음이 편하고 잠이 잘 오고 기분이 좋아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혈관이 청소가 되는 거죠. 이거를 우리의 그 일상생활에 잘 바꾸어서 우리 건강관리에 적용을 해보면요. 혈관을 지키는 비결, 그러니까 혈관을 지켜야 내 혈압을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는데요. 혈관을 지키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낮춰라. 어떻게 하든지 항상 자기에게 괜찮아라는 말을 많이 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내 마음, 내 몸이요, 내 말을 제일 잘 듣거든요. 그래서 괜찮아 이렇게 말하면 갑자기 빡 올랐던 열이 이렇게 그래? 그러면서 이렇게 싹 내려가는 그런 신기한 경험을 해볼 수 있어요. 저도 이런 마음 조절법을 잘 몰라가지고 제가 나이 40에도 한번 번아웃이 왔었고, 외출도 불가능할 만큼 엄청나게 많이 고생을 했었고요. 또 제가 요 몇 해 전부터 지금도 저도 지금 요양 중이잖아요. 이게 자기 마음을 조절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기술인 것 같아요. 삶의 기술. 그리고 제가 자주 강조하는 것, 먹는 습관, 과하게 먹지 않는 것. 옛날 20대, 30대에 먹었던 그 습관이 지금 50대, 60대 와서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면 이 먹는 습관 많이 조정하셔야 돼요. 나 많이 먹지 않는데 이러는 분들이요, 그 많이라는 것이 지극히 주관적이라는 거 아셔야 돼요. 내가 10년 전보다 지금 10년만큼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겉보기로는 자기 관리해서 젊어 보이는 분들도요, 사실 속이 노화를 피해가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간이나 콩팥이나 위장이나 췌장이나 모든 장기가요, 다 노화에 더 많이 노출이 되었어요. 그래서 전부 기능이 다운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먹는 양 습관이 똑같다라고 하면 그것이 몸 안에 전부 식독으로 쌓여요. 그래가지고 고지혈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혈관이 더 좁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먹는 양은 최대한 가볍게 줄여야 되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야식을 잘 안 먹는 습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단 음료 이런 거 피하셔야 돼요. 여러분, 과일 같은 것도 웬만하면 적게 먹는 게 중요하고요. 과일보다 훨씬 나쁜 것이 달달한 음료거든요. 달달한 음료 이런 거는 카페 같은 데 가서 시키시더라도 여러분 반만 드세요. 다 드시지 말고. 이런 것들이 놀랍게도 우리 혈관을 지키는 아주 사소하지만 중요한 팁이고요. 그리고 영양물질도 있어요. 제가 굉장히 중요한 비타민C 고용량 요법. 여러분 비타민C만 많이 먹어도요, 수시로 계속 먹잖아요. 그것만 먹어도 중풍 예방할 수 있어요. 고혈압 이거 더 이상 혈압약이 늘어나지 않을 수 있고요. 운이 좋은 사람들은 비타민C가 정말 잘 맞는 사람들은 제 거 생기산까지 먹지 않아도 이 비타민C만으로도 혈압약을 졸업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너무 지금 세게 혈압약을 먹고 있지 않나 한번 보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혈압 체크기를 사다가요, 집에서 자주 혈압을 재보세요. 그래서 체크한 혈압을 이렇게 기록을 하세요. 가장 편안한 상태에서 혈압을 재야 되고요. 그 혈압의 범위가 평균 140이 안 넘는다 그러면 이렇게 혈압약 안 드셔도 돼요. 나는 혈압약 안 먹어도 혈압이 140 안 넘어, 그런 사람들은 혈압약 끊으세요. 끊는 게 맞아요. 혈압약을 먹고 혈압이 너무 낮잖아요. 그러면 내 몸에 혈관도 좁아져 있고 그래서 구석구석 피가 잘 안 가는데, 그러면 적당히 혈압이 올라줘야지 구석구석 피가 펌프질을 해서 좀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혈압이 약을 먹어서 지나치게 떨어뜨려 놓으면 피가 잘 안 가는 장기나 그런 신체 부위가 생기게 돼요. 그것이 만약에 뇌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이 뇌에 피가 잘 안 가면 자주 두통이 있고요, 어지럽고요. 그리고 언제 뇌경색이 올지 몰라요.
뇌경색, 뇌혈관이 막힌 거잖아요. 여러분, 피가 잘 안 통하는 것 자체가 뇌경색 전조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사람들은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터져서 뇌출혈이 올 수 있다, 이것만 생각하시죠. 혈압이 낮아서 뇌경색이 올 수 있다라는 생각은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 하여튼 생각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비타민C를 하루에 혈관 건강을 위하여 먹을 때는 저는 웬만하면 하루에 1만 밀리 이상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제 진약사몰에 보면 분말로 된 거는 2000밀리짜리가 있거든요. 중국산도 있고 영국산도 있는데요. 저는 효과 똑같다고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한 대로, 왜냐하면 평생 먹어야 되니까 이런 분말로 된 비타민C 뭐 한 두세 시간마다 2000밀리씩 먹는 거 제가 권하고요. 알약으로 된 것도 좋아요. 이것은 신맛이 느껴지지 않아서 좋은데, 이거를 매 식후에 두 알은 기본이고, 그 외에도 공복에도 그냥 약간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로 두 알씩 그렇게 먹어서 하루에 10,000ml 채워보세요. 저는 하루에 한 14,000-5,000ml 정도 먹는데요. 이거를 먹어서 부수적으로 얻는 효과가요, 여러분 얼굴에 주름이 펴져요. 그리고 얼굴색이 뽀얘져요. 그거 굉장히 바람직한 현상 아닌가요? 이게 단지 그냥 미백이 아니라는 거, 우리 몸의 노화를 되돌리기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반사이익이라고 생각을 해도 얼마나 기쁜 소식이겠어요. 그냥 억지로라도 막 뭐 칠을 해서라도 좀 뽀얗게 만들고 싶은 현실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겉보기로 그렇게 변장을 해서 뽀얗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속에서부터 혈관과 혈액이 살아나서 피부가 뽀얘지는 거라면 얼마나 우리가 환영해야 되는 일이겠어요. 비타민C 하루에 10,000ml 이상 꼭 드시고요. 비타민C를 10,000ml 정도 드신다, 6,000ml 이상 먹는다 이렇게 하면 비타민 B100이 있어요. 제 진약사몰에 들어가면 비타민 B, 제 이름으로 된 비타민 B 두 종류 있는데요. 그 둘 다가 비타민 B100이거든요. 그거를 하루에 한 알은 꼭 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헬시 플러스라고 하는 그 종합영양제가 한 가지 있는데요. 이것도 상당히 좋은 항산화제이면서, 그 다음에 항산화제라는 뜻이 뭐예요? 노화를 되돌려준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서 이것도 비타민C 고용량에 굉장히 좋은 보조 비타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비타민C만 고용량으로 먹으면 상대적으로 그 다른 비타민의 결핍이 올 수 있는데요. 비타민 B100이나 헬시 플러스 이런 거를 보충해서 먹었을 때 이런 거를 많이 이제 균형을 맞춰줘서 가장 우리가 부작용 없이 가장 바람직한 모양으로 이렇게 비타민C megadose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에 건강관리 잘 하셔서 올겨울 추워져도, 왜 추워지면 중풍으로 쓰러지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난다고 하거든요. 여러분 혈관 관리 잘 하셔서 올겨울도 아주 건강하게 편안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